당신이 무의식을 의식하지 않으면 그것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이다. 이 말은 여러분의 삶에 깊은 통찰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과거의 철학적 문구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을 사는 여러분 각자에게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이며 여러분의 삶을 스스로 개척하라는 간절한 요청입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을 직시하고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십시오. 여러분의 운명이 외부의 힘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지 마십시오. 진정한 운명은 여러분의 내면, 즉 무의식에 달려 있습니다. 무의식은 우리 정신의 거대한 부분입니다. 의식적인 정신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부분 뒤에는 훨씬 더 광대하고 강력한 무의식의 영역이 숨겨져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 위에 떠 있는 작은 배처럼 여러분의 의식은 이 무한한 무의식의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물 속에 잠겨 있는 무의식의 거대한 부분이 여러분의 생각, 감정, 행동, 그리고 삶의 방향을 끊임없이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행동의 원인을 합리적으로 설명하려 하지만 사실은 무의식적인 동기와 충동이 우리를 움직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 무의식의 힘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마치 거대한 조류에 휩쓸리는 작은 배처럼 삶의 흐름에 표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그저 운명이라고 체념하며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삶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스스로의 주도권을 포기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은 의식적으로 무의식을 탐구하고 그 안에 숨겨진 메시지를 해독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무의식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이끌도록 조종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은 단순히 어둡고 미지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한한 잠재력과 창조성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개인 무의식은 여러분 각자의 경험, 잊혀진 기억, 억압된 감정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경험, 반복되는 관계 패턴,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나 매력 등이 모두 개인 무의식의 산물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의도치 않게 외면했거나 인정하기 싫었던 모든 것들이 이곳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의 행동 양식에 알게 모르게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왜 특정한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감정을 느끼고 같은 행동을 하는지 자문해야 합니다. 왜 어떤 특정 유형의 사람에게 끌리거나 반발하는지, 왜 특정한 상황에서 불안감을 느끼는지 등 여러분의 삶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주의 깊게 관찰하십시오. 여러분의 과거가 현재의 여러분을 어떻게 형성했는지 깨달으십시오. 이러한 자기 성찰을 통해 여러분은 개인 무의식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의식은 개인적인 영역을 넘어섭니다. 칼융은 인류 모두가 공유하는 집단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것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인류 보편의 지식과 경험이 응축된 심오한 영역입니다. 고대 신화, 민담, 전설, 그리고 종교, 의식 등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이미지와 상징들이 바로 이 집단 무의식의 발현입니다. 예를 들어 영웅의 여정, 어머니상, 지혜로운 노인 같은 보편적인 이미지들이 전 세계 문화권에서 나타나는 것은 집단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원형의 존재를 시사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원형들을 이해함으로써 인류 보편의 지혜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단순히 개인적인 존재를 넘어 인류 전체의 거대한 정신적 유산의 일부임을 깨닫게 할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은 자신의 그림자를 직면해야 합니다. 그림자는 여러분이 인정하고 싶지 않은 어둡고 부정적인 측면을 의미합니다. 이기심, 분노, 질투, 혹은 나약함, 게으름, 폭력적인 충동 등 여러분이 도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용납하기 어렵다고 생각하거나 스스로에게도 인정하고 싶지 않은 모든 특성들이 그림자의 일부입니다. 이 그림자를 억압하거나 외면하면 그것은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어 여러분의 삶을 불안하게 만들고 통제할 수 없는 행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어두운 면을 타인에게 투사하거나 꿈속에서 이상하고 불쾌한 형태로 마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싫어하는 타인의 모습이 사실은 여러분 자신의 그림자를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그림자를 부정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똑바로 바라보고 인정하며 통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수용하는 것은 결코 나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용기이며 온전한 자신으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창의적인 활동, 예를 들어 예술이나 음악, 글쓰기 혹은 춤 등을 통해 건강하게 표현해 보십시오. 이는 그림자를 건강하게 해소하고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여러분의 내면에 숨겨진 창조적 에너지를 발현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위해 사용하는 페르소나를 의식하십시오. 페르소나는 타인에게 보여주고 싶은 긍정적인 모습, 즉 사회적 역할이나 가면과 같습니다. 직업인으로서의 모습, 자녀로서의 모습, 친구로서의 모습 등 상황에 따라 우리는 다양한 페르소나를 착용합니다. 이는 사회생활을 원활하게 하고 관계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이 페르소나에 너무 깊이 동일시되거나 갇히게 되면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회적 역할과 진짜 자기 자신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가면 뒤에 숨겨진 자신의 진정한 욕구와 감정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개성화의 과정입니다. 개성화는 융 심리학의 핵심 개념으로 의식과 무의식을 통합하여 온전한 자기를 실현하는 평생에 걸친 여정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개인 무의식을 탐험하고 그림자를 통합하며 집단 무의식의 원형들을 이해하는 모든 과정들을 포괄합니다. 개성화는 단순히 심리적인 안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궁극적으로는 자기만의 고유한 본질을 찾아 완전한 인간이 되는 길입니다. 이 길은 쉽지 않겠지만 그 보상은 무한할 것입니다. 중년의 위기는 많은 사람이 겪는 현상입니다. 젊은 시절 빛나는 목표를 향해 달려갔다면 중년에는 자신의 어두운 그림자를 보듬어야 할 때입니다. 억압되었던 욕망과 무의식의 메시지가 표면으로 떠오르는 이 시기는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진정한 개성화를 위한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 시기를 통해 여러분은 더욱 깊이 있고 풍요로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삶의 주도권을 잡으십시오. 무의식의 어둠 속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곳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 나서십시오. 무의식을 의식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운명은 이미 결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의 무의식을 어떻게 탐험하고 통합하느냐에 따라 새롭게 그리고 더욱 의미 있게 쓰여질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여러분은 진정한 자유를 얻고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